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겐지 겔. 병신말이네, 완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내 위치에 집결해.
이곳 정도는 옴닉을 무슨 농노로 취급하다.
정리되면 뭐.
할 수 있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야, 저 팀 존나 못하는데, 근데. 저런 애들 져야 되나?
시그마 게임 안 하잖아.
대놓고 축제 분위기라고.
아, 나 그냥 차단했는데, 쟤.
아, 그럼 나 공격해야 되나?
족같노.
5, 4, 3, 2,
아니, 일주일에 저딴 새끼 몇 번이나 만나지, 진짜. 걔 족같다.
얘 빙벽으로 막아볼게요.
모두 내게 합류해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겐지 파라.
겐지 있다, 얘. 어, 파라 있다, 얘.
현명하게 행동해라. 내게 함께 살아가자.
메이 열렸어요.
뭐야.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아, 방벽이 없으니까.
겐지 필, 겐지 필.
잘랐어, 잘랐어. 파라.
아, 아깝다, 그래도.
치료 실시.
파라 개피.
이게 널 치유할 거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아, 다리 존나 아프다.
아,
방벽을
꼼짝
내 이름은 맥크.
모두 나한테 모여. 내 위치에 집결해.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괜찮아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내 위치에 집결해.
자르지 않으면 돼.
내 위치에 집결해.
자르지만 마요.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이 크리스마스 이 새끼 족같네.
여기 자리 있다, 뒤에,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뒤에 자리야.
내 위치에 집결해.
아, 미안.
파라 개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어디 수류탄 맞을까요?
모두 내게 합류해라.
위치 변환기 설치.
레킹 브레이킹, 레킹 브레이킹, 레킹 브레이킹.
나이스.
내 위치에 집결해. 내 위치에 집결해. 엄살 부리지 마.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아, 저 새끼 나 자꾸 다 땅이야.
야, 뒤 2층에 뭐 있다.
넌 강해졌다.
아, 진짜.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우리 모이라 없다.
아, 이거 뭘 해도 족같네, 그냥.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차에 5분 집중하자. 아깝다, 아깝다.
아니, 제가 게임을 안 한다니까? 뭘 해도 의미가 없어.
아, 또 5대 6이라서 이거 어쩔 수가 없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노병은 쉽게 죽지. 모두 나한테 모여.
좀 막아봐요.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니, 바스 해볼게요. 기다려봐요.
이게
아닌가, 바스 아니.
얘는 나한테 맡겨. 치유 증폭.
아타인데?
내
겐지 개피.
컷, 다 컷.
내면의 힘을 넌 내가 지킨다. 모두 나한테 모여.
어떻게 가요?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얘는 나한테 맡겨.
5분 어떻게 막아?
아니, 충분히 막아요.
<laughs>
우리 겐지 용검도 못 쓰지 않나, 저거.
엄살 부리지 마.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레킹볼 개개.
네. 가벼운
야, 다 있네.
레킹볼 개피.
넌 무사할 거야.
우리 태영아 죽으면 안 돼.
넌 강해졌다.
와, 아깝다, 이거. 약간 할만할 거예요, 안 함. 아, 레킹볼 개피, 레킹볼 진짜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제 괜찮을 거야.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할만해요.
야, 뽕보 좀.
내가 엄호하고 나도 함께하지.
나이스.
내 위치에 집결해.
1벤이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모두 나한테 모여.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나도 함께하지. 모두 내게 합류해라.
상대 솜브라 나왔고.
모두 나한테 모여.
아, 잘한다. 괜찮아, 이거. 와,
네, 라자 나왔네.
너의 뒤에 모두 내게 합류해라.
라자 나왔어요.
나이스, 오브요.
레킹 나면 나이스.
괜찮아.
야!
아, 뒤졌다, 이거. 아, 겐지 새끼 이렇게 존나 못하는데, 이거.
야, 컷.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나이스.
세명 컷, 세명 컷.
나이스.
내 위치에 집결해.
겐지 개피요.
할만해요, 세명 컷.
넌 강해졌다. 돌격해!
겐지 도망가거든요?
컷.
내가 어머하마.
나이스.
나도 함께하지.
거점 봐봐요.
아, 개피인데, 얘네.
나이스, 할만해요, 할만해.
모두 내게 합류해라.
융화 돌아요.
근데 이거 레킹볼 말고 다른 거 가능하세요, 혹시?
내 위치에 집결해.
방벽해 이거 있어요, 우리.
아, 나, 네.
모두 내게 합류해라.
좀 바꾸면 늦을 것 같아.
내 위치에 집결해.
오, 야, 위험하다.
모두 나한테 모여.
살렸어요?
넌 내가 지킨다.
나이스. 니 레킹볼 하면 안 돼. 더 같은데.
근데 라인 없어요.
저 상대 못 들어오잖아.
아,
모두 나한테 모여.
아니, 일로 와, 빠져봐.
모두 내게 합류해라.
나이스.
좀 아플 거야. 내가 어머하마.
겐지 글로 간다. 아나님. 겐지 필이야, 형.
아,
한번 한 대만 때려봐.
내 위치에 집결해. 이게 고맙. 모두 내게 합류해라.
나이스.
아, 충분히 할만해요.
야, 얘네 존나 못한다, 근데.
상대, 이거 쓰레기.
내 위치에 집결해. 나도 함께하지.
이거 뽕개님이랑 좀 조심하자, 우리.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오케이.
내가 어머하마.
쟤 메이 다시 나왔다.
모두 내게 합류해라.
오케이.
모두 나한테 모여.
근데 호그단이라.
방법 걷어줄게. 방법 걷어. 아유, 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겐지 저 새끼 공격했다. 이거 뽕개님 오겠다. 나이스.
아,
야, 글로 간다.
아, 메이가 나 죽었다.
야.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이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 호그 또 왜 또 나.
모두 나한테 모여. 잠깐만 아프면 돼.
비벼봐요, 비벼봐.
넌 강해졌다.
이거.
돌격해!
조졌네.
자, 루시우.
아. 야, 그래도 6대5 치고는, 아, 저 새끼, 씨.
아, 아깝다.
최고의 플레이.
깜놀 근데.
내 의지에.